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현 구간에서 2% 정도 조정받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내가 털어야 되는 구간인가? 내가 탈출하거나 아니면은 익절을 해야 되는 구간인가? 조금 망설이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빠지는 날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절대 이거는 팔지 말아라. 무조건 홀딩해라. 추세 절대 깨지지 않았으니 여러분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무조건 지금 이렇게 빠지는 구간 이용해서 물 타는 게 훨씬 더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입이 아프게 강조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만 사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굉장한 수익이라는 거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 어쨌든 현 구간에서 과연 엑시인피니티가 더 갈 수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이기지 못하고 고꾸라질지 많이 고민이 되실 텐데, 오늘은 제가 이 영상에서 엑시인피니티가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더불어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말씀드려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일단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 세력들이 중간중간 매집을 너무나도 드라마틱하게 해줬죠. 요 구간 매집봉들이 너무나도 보인다. 그런데 이렇게 매집을 해주면서 사실상 큰 보잘것없는 움직임이었죠. 요 구간은 crypto winter라고도 볼 수 있었죠. 그냥 모든 코인들이 그냥 다 자빠져 있는 시기였다. 금리로 두들겨 맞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기지개를 켜기 시작합니다. 10월달 바닥 잡고 올려가는 코인들 상당히 많은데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비교적 후발주자로 움직인다고 제가 그랬죠. 왜 후발주자야? 9월달, 10월달에 난리치던 애들만큼 못 갔기 때문에 상대적인 키 맞추기로서 엑시인피니티 무조건 갈 수 있고, 얘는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어느 정도 가격 관리를 해줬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현 구간에서 왜 더 가냐? 아니 여러분들 일봉 말고 주봉을 조금 보세요. 얘가 과거에 얼마나 펌핑이 나왔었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은요, 이 히스토리에 되게 많이 의존하거든요. 어떤 히스토리냐면 그 종목의 히스토리. 그러니까 과거에 엑시인피니티가 어떻게 움직였었지, 얘는 여기서 패대기를 쳤었지, 그런 히스토리에 의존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데, 얘가 과거에 얼마나 갔었죠? 차트 이렇게 제가 조정을 해보면 지금 13,000원인데 얘는 20만 원대까지도 올라갔었던 친구다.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조정하면 상방으로 너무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는 보이지도 않는다. 완전 먼지 수준이다. 그래서 우리는 상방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는 종목, 히스토리가 있는 종목을 공략을 해야 하는데 엑시인피니티가 아직도 주봉상, 월봉상 바닥에 있기 때문에 지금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2023년 여기 고점을 아직도 못 뚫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 이게 알트코인 시총 차트인데 제가 항상 보여드리죠. 2023년 연 고점이 여기였는데 10월달 들어서 그거를 드라마틱하게 돌파해주면서 시가총액, 그러니까 몸뚱아리 자체가 너무나도 커졌다.
이 말은 alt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대부분의 alt 차트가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펌핑이 나왔었던 때 코인들은 뭐냐? 선발로 움직였던 애가 요때 같이 폭등이 나왔던 거고, 엑시는 어때요? 후발 주자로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느리게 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2023년 고점이 남아있어요. 정말 보수적으로도 이만큼이 남아있고 이 구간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아직도 먹을 수 있는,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과연 여기까지만 가겠냐는 말이죠. 이거 뚫고 무조건 올라가야지. 왜냐? 다른 alt가 다 그렇게 갔으니까 이 고점까지는 무조건 단기적으로 올려주고 이 구간에서 힘겨루기 하다가 다시 한번 펌핑 시킬 거라는 소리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이미 엑시에 이 세력들의 흔적이 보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지금 코인 매크로 환경이 너무 좋아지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12월 22일부터 보통 1월 3일까지를 산타랠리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미국 주식시장에 조금 맞춰진 거기 때문에 요 날짜, 이 구간을 보통 산타랠리라고 하는데 산타가 떠났어. 1월 3일 끝나고 1월 4일에 산타가 빠이빠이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코인 시장 끝났을까요? 아니죠. 우리 기다리고 있는 게 또 있잖아. 뭐예요? ETF 승인이 1월 달에 기다리고 있죠. 이미 베팅 시장은 1월 10일이라고 외치고 있고 오늘 폭스 비즈니스에서 말한 바에 따르면은 모든 현물 비트코인 ETF의 최종 수정 날짜가 언제냐면 12월 29일이다. 이것만 되면 뭐예요? 이제 진짜 코인판으로 돈이 굴러 들어올 것이고 진짜 디벨롭 된다라는 거거든요. 앞으로 코인 시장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아서 헤이즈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게 조금 길어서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이 투자하기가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였냐? 바로 어제였다고 합니다. 자, 근데 그 다음은 언제냐? 바로 지금이라고 해요. 이 말인즉슨 지금도 싸다. 아직도 싸다. 맨날 맨날 싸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연 고점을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경신하면서 활개를 친다고 하더라도 아직도 싸다라는 말입니다. 비트코인이 금과 S&P 500, 나스닥 100 이런 다른 위험 자산들보다 크게 앞서 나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화폐 가치가 떨어질 때 최적의 투자처라고 말을 했고 사실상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죠. 비트코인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엑시 인피니티 같은 알트코인들 수천 퍼센트 빔 쏴줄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이미 엑시 인피니티는 20만 원을 과거에 돌파를 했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잠깐 숨고르기 하는 거 전혀 우리 망설일 필요 없다. 오히려 이렇게 조정 나오는 구간을 우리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단순히 차트나 매크로 환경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엑시 인피니티가 어떤 지갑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추적하면 우리는 그 돈의 흐름을 쫓아갈 수 있다. 유의미한 변화를 이 지갑에서 캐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거래량이 터지거나 세력들이 작업을 할 때 이 지갑에 모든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지갑을 트래킹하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과 수익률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나하나 분석 언제 합니까? 분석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세력에 대한 시나리오와 자료, 정보 이런 게 조금 부족할 수 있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못 보시는 게 아니거든요. 매매도 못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 이런 거 하나하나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이 여러분들 되시나요? 절대 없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하는 일이 이거고, 제가 분석하고 결과를 도출해서 우리 여러분들 시간 단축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입만 벌리시면 제가 수익 떠 먹여 드릴게요. 결론은 차트보다 세력의 움직임이 훨씬 더 중요한데, 지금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 환경도 거기다가 차트도 플러스 더불어 세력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석된 자료와 정보만 있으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